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찬미 예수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십니다. 부르실 때 예수님께서 먼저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저어 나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아라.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반문하듯이 말씀드립니다. 스승님, 저희가 밤새도록 애썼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습니다. 곧이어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그러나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베드로는 고기잡이 전문가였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따릅니다. 베드로의 속마음이 이랬을지도 모릅니다. 내 힘으로 그렇게 노력했는데 안 됐지만, 그리고 그물을 내려도 고기가 잡힐 것 같지 않지만 예수님의 말씀이니 그물을 내려보자. 베드로는 터무니없을 것 같은 제안이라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단순성과 순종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많은 물고기를 잡은 것을 보았고 예수님의 말씀에 모든 것을 버리고 따릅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따르는 단순성과 순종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한 분과 암투병 중에 치유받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치유받은 분의 사연은 청주교구의 주보에 실렸던 이야기입니다. 빠르면 6개월, 길어야 3년, 청천벽력 같은 시한부 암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분은 기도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목숨 거두어 가시겠다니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성경 필사를 마칠 수 있도록 조금만 더 시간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분은 눈물로 간청하며 필사를 하였습니다. 때로는 아픔에, 때로는 원망에, 때로는 기도의 눈물을 흘리며 나보다 더 아픈 이들을 위하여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의 전구를 청하며 간절하게 매달렸습니다. 드디어 11개월 만에 완필을 하고 병원에 검진을 받으러 갔더니 암덩어리가 사라졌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 하느님, 믿을 수 없는 사실에 이번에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덤으로 주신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 바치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섬기며 기쁘게 살겠다는 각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분의 삶을 보면서 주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필사의 은총을 청했고 병에서 치유됨을 보았습니다. 저는 성경 말씀에서 생명의 힘이 있는 말씀임을 보게 되었고 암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이를 알려줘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의 생각을 한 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분은 제게 많은 사람들이 필사하겠다는 생각을 가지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주님께 쉽게 믿음을 갖지 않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성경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잘 따르지 못했던 사람들을 찾아보았습니다. 루카복음 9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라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나 그는 주님, 먼저 주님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또 다른 사람이 주님, 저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루카복음의 두 사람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들었지만 장사를 지내러 가겠다고 하고 가족에게 작별 인사를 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베드로처럼 당신을 단순하게 따르길 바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쟁기에 손을 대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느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베드로는 따랐고 두 사람은 핑계를 댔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바라십니다. 당신의 말씀이라고 알았다면 즉각적인 행동으로 단순히 당신을 따르길 바라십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따르라는 말씀입니다. 저도 부족함이 많지만 주님을 따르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7월 말에 한 수녀님이 제게 묵상글을 쓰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저의 직무를 소홀히 하고 있음을 깨닫고 그때부터 매일 묵상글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는 분들에게 묵상글을 보냈고 수도원 홈페이지에도 매일 올렸습니다. 10일 정도 꾸준히 올렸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선배 수사님께서 유튜브 방송을 해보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방송을 찍을 준비가 전혀 안 됐지만 한 수사님이 장비를 가지고 있었고 도움을 받아서 미약하나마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주님 앞에서 묵상글을 준비했고 유튜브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따르고 있습니다. 저는 저에게 주어진 상황 안에서 단순히 따랐고 따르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하게 당신을 따르길 바라십니다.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따르고 있는지 고민해 봅니다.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즉각적으로 따르는지, 아니면 루카복음의 두 사람처럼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을 하는지 바라봅니다. 베드로처럼 신앙은 단순성과 순종입니다. 단순성과 순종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길 희망합니다. 오늘 성무일도 낮기도가 우리의 희망을 보여줍니다. 그 마음에 이루어지길 희망하며 마칩니다.
시편 118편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나의 몫이오니 당신 말씀 따르기로 정하였나이다. 마음을 다하여 도우심을 비오니 당신의 언약대로 날 가엾이 보옵소서. 나는 내 길을 살펴보며 당신의 영을 따라 발길을 돌렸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